어렵. 너는 어려운데?
미치겠다. 카메라를 내가 잡아줘야 하나? 이걸 잡아줄까?
이제 와서? 아,
다 했어.
보이나? <laughs> 아, 했다. 이렇게 하면 안 보인다. 누가 지나가다 쳐버릴 것 같은데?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카메라 귀찮잖아. 난 노는 게 먼저라서. 아, 너무 맛있다. 근데 역시 고기가 맛있네. 아직 카메라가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. 너는 브이로그 안 찍어? 원래 찍는다 그랬잖아, 주주도.
안 찍어.
<laughs> 단호하네?
귀찮아.
제가 한번 타드릴게요.
약간 무섭지만
이 대 일로? 네, 이 대 일로 타드릴게요.
일이 되게 왜 이렇게 많아 보이냐?
아, 그래? <laughs> 어, 나 너무 술잔을, 술잔을 너무 오랜만에 들어보네. 어, 조금 설레네. 자, 이제 섞어볼까? 요즘에 이렇게 안 섞어?
몰라.
나도 몰라서.
나 할머니야?
<laughs> 나도, 나도.
엄청 써. 어, 진짜 오랜만이다.
써? 써?
근데 약간 달면서 써.
야, 난 필인데? <laughs> 아니, 집에 가야지. 시작해볼까? <laughs> 배불러? 내가 먹어볼게요.
아, 새우 하나 먹어봐야겠다.
덥네? 색깔이네? 역시 나이를 먹을수록 관록이 는다. <laughs>
개웃겨.
짠짠짠짠.